우크라이나 러시아 흑해 선박 관련되어서 곡물 거래 사실상 중단한다라고 하는 이런 뉴스인데, 뉴스 관련되어 있는 종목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이 종목이겠죠. 한일사료, 미래생명자원, 팜스토리 이런 종목이 여기에 해당되는데, 러시아 정부가 흑해를 오가는 선박을 막아 사실상 곡물 거래를 중단시켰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아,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재건부는 성명을 토대로 해서 러시아 연방은 들어오는 선박 등록과 검사를 거절함에 따라서 사실상 곡물 계획을 중단했다 하며 이는 기존 합의 조항을 부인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로이터 통신의 뉴스를 토대로 해서 오늘도 한일사료라든지 미래생명자원, 팜스토리 같은 이러한 종목들이 계속해서 슈팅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고요.